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눈 온다, 눈. 메리 크리스마스다.
계산해주세요.
어, 담아드릴게요.
육만 천 원.
예, 예. 여기 삼만 삼천 원, 여기 만 팔천 원, 여기 한 개 오천 원씩 두 개 만 해가 육만 천 원.
폼 열다섯 개. 열다섯 개 얼만데요?
한 개 오천 원씩이니까는 칠만 오천 원.
응. 응.
칠만 오천 원 결제할게요.
토탈 십사만 삼천 원 쓰셨어요.
네.
음흠.
저거는 장기적으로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오늘은 두 통만 하면 되는데, 근데 일회용 우레탄은 쏘기도 힘들고 뭐 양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.
알았어.
그래서 폼건을 샀지. 안녕하세요, 백서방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벽을 뜯기 전에 이 벽을 다 막고 그 다음에 작은 방이랑 화장실이랑 나눠야 되거든요. 거기에 벽을 하나 댈 겁니다.
그래서 크리스마스라서 저녁엔 그래도 저희 외식할 거잖아요.
음, 오늘 일찍 맞춰야지.
어, 그게 시간이 별로 없어서 다 못하면, 그래서 요 벽만 막는 걸 주로 하고, 그다음 나머지는 되면 하는 거고, 안 되면 다음 주.
그니까. 음, 어. 안 되면 못 하는 거고. 어, 다음으로 밀어야지. 어, 그렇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피카티니 중에 디티 육십사가 이 D, 디티에 쓰는 것 중에서 제일 긴 거야. 왜 안 나오지? 아, 짜증나. 왜 이러지?
막혔나?
나와.
안 나오는데 왜 하고 있어? 어머, 나왔다. 아야, 아야, 야!
나갔어?
아우, 아파.
맞았어 또?
그래, 너 왜 그러냐, 나한테 맨날.
아이, 진짜 짜증나네. 어, 한 개 나갔다. 어, 잠깐만. 어디 괜찮아? 어디 맞았어?
다 쏘고 나서 왔나? 어? 다 쏘고 나서 왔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이게 왜 이렇게 둔하게 나가지?
나와?
어, 나왔어. 완전 고정됐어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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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이렇게 됐어요. 튼튼해? 튼튼해, 튼튼해, 튼튼해. 다음 공정은 이 아래쪽이 약하기 때문에 보강해주는 공정이에요. 철물점에서 삼만 원 주고 샀습니다.
삽습니까?
네. 오, 잘 들어간다.
새 거니까.
너무 편하다. 와, 너무 좋다 이거.
근데 폼 쏘기 전에 물을 원래 먼저 뿌려야 되는 거야?
그렇다네?
으흠.
그것도 폼도 따뜻한 날 싸야 된대. 안 빠져, 씨. 내려앉았나 보다. 빠루가 안 들어가네.
살릴 수가 없네. 다 잘라가지고.
어, 여기도 잘 빠져요.
와, 밑에가 움직이는데? 바닥이 움직이는데?
원래 그래, 자기야.
잘라.
힘 빠져.
비료 푸대 들어가 있어.
<laughs> 비료푸드?
세면 아, 비료 푸대가 아니고 시멘트 푸대 들어가 있어.
아하.
완전 야매야. 근데 자기 집에다가 이게 야매로 하고 싶었을까?
니도 누구 집에다가 야매를 할 거잖아.
내하고 통하네. <laughs> 육만 원 질렀다.
응? 뭔데 그게? 벽 자르는 기계야?
카바이드 톱이다. 어? 손 떨려.
힘 많이 써서 그렇지.
음. 육만 원짜리 날 그냥 폼으로 썼네. 아, 쏘가스, 쏘가스. 있음.
대박이다.